시작하면 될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책읽는청주 일반 분야 선정도서 소개를 맡은 김건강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 그러니까 일반 분야 선정도서는 바로 이 책, 김승섭 작가의 아픔이 길이 되려면입니다. 저도 책 소개를 맡고 직접 읽어보았는데요. 이 책은 상당히 흥미로운 점이 많더라고요. 책의 핵심을 딱 짚고 넘어가자면, 우리는 보통 질병을 개인적인 것으로 생각하잖아요. 예를 들어 누군가 질병에 걸렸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의 유전적 요인이라든지 개인 식습관, 생활습관 등을 따져보긴 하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음, 어제 야식 드셨나요? 음, 치킨? 음. 물론 이 야식을 먹고 잔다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늦은 시간에 무언가를 먹는다는 것은 수면을 방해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연쇄적으로 작용을 일으켜서 생활 습관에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생활 습관은 당연히 건강 상태에 영향을 줄 거고요. 그러니 방금 대답해 주신 기자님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 역시 조금은 뜨끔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저요? 전 족발 먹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요소 역시 개인의 질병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을까요? 일례로 사회 분위기 같은 거. 좀 말이 안 되죠. 어떻게 사회 분위기, 커뮤니티의 분위기 같은 게 개인의 질병에 영향을 줄 수 있는가? 들으면서도 좀 믿기지가 않으시죠? 하지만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바로 그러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죠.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로세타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학자들은 이 마을 주민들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 연구하던 중에 유달리 이 마을만 심장병 사망률이 낮다는 것을 발견했죠. 이게 참 신기했던 게 근처에 일, 이 킬로미터 떨어진 다른 마을에 비교해서도 거의 절반 가까이 낮았던 거예요. 같은 병원을 이용하고 특별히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이 다르지도 않고 똑같이 담배도 피고 음주도 하고 객관적인 요인으로 봤을 때는 크게 다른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통계적으로 유의미할 정도로 심장병 사망률이 낮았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 삼십여 년에 걸쳐서 이 로세타 마을을 연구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린 결론이 바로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이 로세타 마을의 심장병 사망률이 낮았다는 거죠.
이 로세타 마을은 이탈리아 이민자들로 구성된 마을로 마을 특유의 분위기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서로를 보듬어주고 신경 써주고 심지어 누군가 힘들다고 하면 물심양면으로 마을 전체가 나서서 케어해줬던 거죠. 바로 그게 차이였던 겁니다. 서로서로 신경 쓰고 돕는 이 로세타 마을의 특유의 문화가 심장병이 발병하고 사망할 때에 그 사망률을 현저히 낮춰주었던 거죠. 이게 참 들으면서도 와, 이게 진짜라고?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텐데 이 책의 정말 큰 매력 중에 하나는 바로 그러한 바를 여러 예시를 통해 설명할 때 그냥 뜬구름 잡듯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연구와 사례, 통계들을 기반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통계적 수치들을 제공함으로써 읽는 이에게 조금 더 신뢰를 주게 된다는 거죠. 우리 역시 최근 몇 년간 코로나로 참 힘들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 과정에서 개인의 노력 역시 중요하지만 이런 팬데믹 안에서는 사회의 역할 또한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을 알았죠. 질병의 사회적 책임을 묻다. 이런 질병과 사회의 관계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올해 책 읽는 청주 일반 분야 선정도서 아픔이 길이 된다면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괜찮나요? 어서오세요. 포켓몬빵 없습니다. 포켓몬빵 없... 아, 인터뷰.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책 읽는 청주 청소년 분야 선정도서 소개를 맡은 편의정입니다. 편의정이요, 편의정. 그쵸, 좀 이름이 특이하긴 하죠. 그래서 학생들 농담처럼 나중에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진짜 하게 될 줄은. 예. 아, 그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장님이 진짜 좋으신 분이거든요. 사장님 사랑합니다. 시급 좀. 아, 제가 이번에 소개 맡은 책은 바로 요 김호연 작가의 불편한 편의점인데요. 사실 제가 이런 책을 소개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막 평소에 책 그렇게 좋아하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생각해보면 요즘 책 좋아하는 사람이 뭐 어디 있어요. 제 주변 친구들도 책 뭐 거의 안 읽다시피 하는데. 그런데 저는 요 책 우연히 좀 책청에 선정되었다도 이야기도 듣고 누가 이제 책 사라고 문화상품권 줘서 마침 생각나서 한번 구매하고 읽어봤거든요. 근데 이 책은 좀 상당히 재밌게 읽었어요. 저 같은 독서 초보에게도 되게 좋은 추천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거든요. 본격적으로 이 책의 좀 매력 포인트, 제가 느낀 바를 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먼저 이게 제목 그대로 불편한 편의점이잖아요. 편의점. 제가 이제 물론 편의점에서 일을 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더 친근하게 여길 수도 있긴 하지만 사실 요즘 현대인들에게 이 편의점이라는 공간은 너무나 일상적인 공간이죠. 그 얼마나 편하고 너무나 익숙한 공간인지 오죽하면은 뭐 가운 입고 오시고, 그리고 이제 너무 편한 나머지 막 여기서 주무시고 한잔 하시고 막 가끔은 이제 음, 토도 하시고 노래도 부르시고 뭐 말도 못합니다. 뭐 저도 별의별 모습들을 다 보긴 했지만 아무튼 이 현대인의 애환이 녹아있다고 할까요? 그만큼 우리에게 익숙한 편의점이란 공간이 이 책의 큰 매력 포인트가 아닌가 싶었어요. 어디 뭐 모르는 나라의 배경도 아니고 일상적인 편의점이다 보니까 그 위화감이 확실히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전문 책을 리뷰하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냥 좀 두서없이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독고라는 주인공? 화자 있잖아요. 그 화자가 상당히 좀 매력적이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기억을 잃고 나와서 이상하게 좀 편의점을 부흥시킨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 사람의 정체가 궁금하잖아. 과거에 도대체 무슨 일을 했길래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바로 밝혀지지 않으니까 그게 또 궁금해서 책을 이렇게 계속 넘기게 되긴 하더라고요. 도대체 어쩌다가 그가 기억을 잃고 방황하게 되었을까? 그리고 조금은 곰탱이 같이, 책 속에 나오는 표현이에요. 이 미련 곰탱이 같이 투박하지만 진심 어리게 이렇게 작게 작게 건네는 위로가 은근히 읽는데 마음을 뭉클하게 하더라고요. 사실 그렇거든요. 저도 편의점 일하면서 느끼지만 많은 게 필요한 게 아니고 딱 한마디면 돼요. 안녕하세요 하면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런 한마디면 참 힘들다가도 그래도 조금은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불편한 편의점인가 봐요. 뭐 그 외에는 저도 이 책 읽으면서 여기처럼 이제 유튜브 해볼까 뭐 이런 생각도 당연히 하고, 아 진짜로? 아예 안 돼, 안 돼. 저 못해요. <laughs> 유튜브 같은 거에 전혀 생각도 못하고, 제가 원체 좀 재미도 없고 재능도 없고, 아, 저는 그런 유튜브 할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죠. 이 소설 속의 시연 역시도 뭐 별 생각 없이 시작했다가 잘 된 거기도 하니까. 그럴까요? 저도 한번 해봐야 되나? 아무튼 책 읽다 보시면은 막 여기에 이제 참참참 세트 같은 것도 나오거든요. 저희도 실제로 이 책 이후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참참참 세트가 꽤 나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참참참 세트요? 아, 읽어보셨으면서. 참깨라면, 참치김밥, 참이 청소년 소설인데 참 맛있는 옥수수 수염차, 이렇게 세 개. 참깨라면, 참치김밥, 참 맛있는 옥수수 수염차. 미성년자에게 주류 및 담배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일상적인 공간에서 일어나는 어쩌면 일상적인 이야기, 그리고 조금은 불편한 편의점 이야기, 이곳에서 일어나는 따스하고 유쾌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이번 책 읽는 청주 청소년 분야 선정도서 불편한 편의점 추천드립니다. 됐나요? 아, 막 유튜브 된 것 같은데? 아.